단순 불황 아닙니다. 대한민국 산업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 요즘 왜 잘 되던 가게들이 이상할 정도로 한꺼번에 사라질까요? 불황 때문이라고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카센터가 줄고 피씨방이 비고 김밥집, 목욕탕까지 흔들립니다. 이상하죠? 업종은 다른데 무너지는 속도는 비슷합니다. 사람이 줄었고 기술이 바뀌었고 소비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예전 방식 그대로 버티고 있습니다. 문제는 장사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장사의 기준 자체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성실해도 결과는 같아집니다. 정답이 궁금하시죠? 구독하시고 화면 두 번 누르시면 바로 공개됩니다.